헷갈리뿐. 얘들은 5개월. 5개월. 얘들은 5개월. 아니, 얘들은 4개월 됐다. 4개월. 이제 다 이제 성인이 돼 갈락하고, 얘들은 사춘기 한 2개월. 얘들은 2개월. 얘들은 한 1.5개월. 이건 좀 작고, 얘들은 한 1.5개월. 또 얘들은 이렇게 3개월. 요거는 오골계. 오골계 닭. 요거는 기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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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러. 요거는 4개월 된 기러기. 요거는 3개월, 2개월 된 기러기 작은 거. 얘들은 솜털 있고, 이제 다 큰 거는 깃털이 반짝반짝 빛나고. 그리고 지금 안에 5일 됐는 애들, 야들은 5일. 5일 됐는 애인데 보여줄게요.
병아리가 알에서 깨어난 지 3일째 되는 날입니다. 먹이도 잘 먹고요. 물도 잘 먹고 놀기도 잘 노네요. 이틀 동안은 안에 온도를 35도 해줬고 오늘 낮에부터는 온도를 27, 8도로 낮추었습니다. 그래도 잘 놀아요. 먹는 것도 잘 먹고. 너무 귀엽지요? 하얀 거는 산란계, 검은색은 오골계 닭입니다. 닭이 낳은 병아리입니다.
기러기 방사 둘째 날, 왼쪽에 연못이 있는데 연못은 안 가고 고구마 밭에 아주 쫑구리가 앉아 있어요. 고구마 밭 앞에 17마리. 30개 중에서 18마리 깠는데 첫날 우리 남편님이 박스를 기울여가 한 마리 압사했음. <laughs> 그래 지금 현재 17마리. 노란색 세 마리, 저건 아마 하얀 색깔로 되겠죠. 다른 거는 알록달록. 등에 그 무늬가 4개 있어요. 무늬가 딱 4개네 봐라. 무늬 신기하다. 무늬가 등에 점 4개 있네. 등에 4개. 야들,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
봐.
김강수 이리 생겼다. 이런 건 맞다니까.
봐.